에스라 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교독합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 백성의 남녀와 어린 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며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사지 아니하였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삼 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처자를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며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삼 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이십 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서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이 땅이 마땅히 행할 것이니라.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의 모든 성읍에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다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힌 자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및 사람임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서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아멘. 자, 두 달에 걸쳐서 어, 이방 여자, 이방인들과 어, 통혼한 그런 사람들 조사하기를 마쳤다라고 어, 십육 절 십칠 절 말씀하고 있는데요. 참 그 우리는 어, 쉽게 은혜를 잘 망각하는 어, 그런 어, 인간의 어떤 죄성이라고 그럴까요? 어, 기억의 한계라고 그럴까요? 음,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요. 어, 어제도 회개의 능력, 회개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새벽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던 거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죠. 어, 첫 번째는 너무나 쉽게 그 문화에, 세상 문화에 동화되어져 버린 거. 어, 그래서 우리 교회 비전 선언문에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룩함 받은 예수님의 바르고 강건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해서 세상을 축복하며 변화시켜 미래를 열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주도적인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세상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하지 아니했다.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칠십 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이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고 예루살렘 성읍을 다시 한번 또 세우는 데에 선택받은 사람들이 이 일에 참여하잖아요. 비록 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못해도 내가 헌금해서 물질로 동참하겠소 라고 해서 사람들이 다 참여해서 결국 이 차로, 일 차는 스룹바벨 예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약 사만에서 오만 명 정도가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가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고레스의 칙령을 인하여서 이제 돌아오는 그 발걸음이 다음에 오백삼십칠 년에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돌아온 그 해부터 이제 건축을, 그 다음 해부터 또 건축을 시작한데, 시작하자마자 건축이 방해를 받아서 결국 몇 달 만에 멈춰지게 되고 성전 지대만 놓고 성전 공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모습을 하나님 보시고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를 또 들어서 사용하시면서 책망도 하시고 격려도 하시고 권면도 하시면서 또 위로도 하시면서 다시 성전공사를 끝내게 했다. 그래서 십육 년 만에 결국 멈춰졌던 성전공사가 다시 또 재개되어져서 완공이 되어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처럼 일 차 포로로부터 돌아온 그때가 오백, 주전 오백삼십칠 년이니까 그때로부터 약 팔십여 년이 지난, 정확하게 말하면 칠십구 년이 되는데 주전 사백오십팔 년이니까 사백오십팔 더하기 칠십구 하면 오백삼십칠이 되죠. 그래서 약 팔십여 년이 지난 후에 에스라가 다시 또 이 차로 포로로부터 귀환하게 되죠. 그런 걸 보면 음, 에스라는 뭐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이 아니라 어, 이방 땅에서 태어난 어, 포로 이 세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그곳에서 이제 다시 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어, 가나안 땅에 돌아왔죠. 그러면 이제 어때요? 일 차뿐만 아니라 이 차로 돌아온 그 상황 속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때? 어, 그들이 왜 포로로 끌려갔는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야말로 율법을 준수하고 준행하지 아니한 것 때문에 결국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포로기에서 돌아와서 팔십여 년이 흐른 지금의 현실 속에서 에스라 눈이 비춰진 그 이스라엘의 모습들은 어땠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역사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준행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했던 그 시대와 크게 다를 바가 없는, 어찌 보면 어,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이 안타깝고 어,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어, 하면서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 이렇게 통탄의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있죠. 십사 절 보니까 우리가 어찌하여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과 통혼하오리까. 그러면 주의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진노하심이 아직 내려졌지는 않지만 그, 어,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했을 그 시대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지금의 모습을 에스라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어, 괴로워했던 거죠. 어, 그러면서 금식하고 정말 어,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자들을 며느리 삼지 말고 사위 삼지 말고 그러라고 했는데 현실을 보니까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어떤 유대인의 순수성을 훼손당하고 있고 말씀과 위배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보면서 에스라가 정말 금식하면서 음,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일 절에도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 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여러분, 장년만 모여서 회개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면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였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린 주일학교로부터 장년 일기까지 그야말로 우리로 말하면 온 교회가 하나가 되어져서 어린아이고, 어린아이라고 해서 예외가 아니라 너희들은 저희를 가 있어 저희를 가 있어가 아니라 이리 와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러니까 신앙교육은 어릴 때부터 이루어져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잠언서 이십이 장 육 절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러면 어른이 되어서도 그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음. 요즘 문화, 요즘 세상 문화 자체는 어떻습니까? 복음을 거부하고 복음으로부터 떠나도록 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얘기했잖아요. 후기 기독교 사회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기독교에 의해서 정말 세상이 변화되어지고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만 하는 어떤 그런 어, 모습들이 아니라 어, 그저께 우리 조인규 목사님이 소천하셨잖아요. 팔십육 세로 소천하셨던데 참 그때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야말로 한국교회의 부흥을 이끌었던 그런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지도자가 또 한 분 쓰러져 갔어요. 지금부터 십여 년 전에 옥한흠 목사님이 돌아가시고 또 얼마 안 있다가 하용조 목사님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하용조 목사님, 옥한흠 목사님, 어, 우리 조용기 목사님, 또 누굽니까? 금란교회 김홍도 목사님, 이런 분들은 그야말로 우리 한국의 민주주의와 그야말로 우리 종교의 순수성, 기독교의 어떤 복음화를 위해서 굉장히 수고했던 그런 목사님들인데, 하나님이 이제 그 사명을 다 하니까 다 데려가신 것을 보게 돼요. 이처럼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이런 그런 삶을 시작했지만, 그러나 세월이 칠십, 팔십 년이 또 흘러가니까 여전히 옛날 그 시대에 그들이 멸망당했을 때의 어떤 삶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 있는 것을 에스라가 보면서 통탄해하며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자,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모여서 어땠어요? 같이 울며 같이 통곡했다. 근데 그때 어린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많이 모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음, 따라합시다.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그렇습니다. 아무리 기독교가 사회적인 선한 영향력을 잃어버리고 어, 그런 어떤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소망은 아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우리들이 신앙을 제대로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오직 예수의 믿음을 가지고 나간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다시 한번 한국 교회를 마지막 한 시대 주님 오실 때까지 들어 사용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무슨 말입니까? 그들 스스로가 이제는 회개할 마음, 회개할 생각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걸 당연하게 여기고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라고 우기고 든다 그러면 대책이 없죠. 오늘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목사가 신앙생활 그렇게 하지 마십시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권면하고 때로는 책망도 하고 찔리는 말씀도 전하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뭘 잘못했는데 다 세상이 그런 거 아니야? 다른 교회도 그렇더만, 다른 예수 믿는 사람도 그렇더만 왜 특별히 우리한테 뭐라 그래? 라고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을 갖기는커녕 오히려 그런 생각을 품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책망을 받을 그런 모습입니다. 어제 말씀의 제목처럼 회개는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회개할 수가 없는 거죠. 회개의 은혜가 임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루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막상 예루살렘을 재건한 사람들은 소수의 무리들이 와서 예루살렘을 재건했던 것을 보게 돼요. 어, 왜요? 많은 사람들은 굳이 우리가 바벨론을 떠나지 아니하여도 이곳에 사는데 별 큰 불편함도 없고 어, 그런 어떤 삶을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지만 일말의 양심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예루살렘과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내가 그래도 헌금으로는 좀 동참하겠어. 음, 선한 양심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참여해서 예루살렘과 성전이 재건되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에스라의 회개 금식 기도에 참여하면서 삼 절같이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게 누구예요? 에스라잖아요. 이게 당신의 교훈을 따라 이렇게 될 텐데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쉽게 당신의 가르침을 따라 이러면 좋을 텐데, 음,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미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어. 어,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겠어요? 어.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힘써 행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어, 몇 장입니까? 어, 칠 장이죠. 칠 장 결심했더라. 음. 칠 장 십 절에 에스라가 여호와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어땠어요? 결심하였더라. 어, 결심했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그러므로 내가 하늘 땅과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은 지킬 때까지 가르치라는 거거든요. 에스라가 오늘 그렇게 하기로 결심했다라는 말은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 지킬 때까지 가르치라라는 거죠. 우리 흔히 그런 얘기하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동일한 설교를 몇 주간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이, 어떤 장로님이, 어떤 권사님이, 아니 우리 목사님 어, 설교 준비를 안 하셨나 봐. 못했나 봐. 음, 이랬는데 그 다음 주에도 동일한 설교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들을 안수 집사님 찾아와가지고 목사님, 아니 그럴 수 있습니까? 아니 아무리 그래 바빠도 그렇지 설교 준비도 않고 똑같은 설교를 지금 연거푸 세 주째 하고 있으니 어찌 된 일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목사님 뭐라고 그랬어요? 어, 설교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행하라고 설교를 하는 것인데 내가 아무리 설교를 해도 여러분의 삶 속에 그 모습을, 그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없는 걸 보고 어, 다시 말씀을 전하는 것이요 라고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 모습을 듣고 부끄러워서 자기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그저 지식적인 지식에만 만족했던 음, 그런 자신들을 회개하고 어, 목사님의 의중을 따라서 새롭게 교회가 변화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어, 있습니다.
이미 칠팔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들은 자식을 낳고 이방 여인들과 함께 섞여 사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야, 그런데 오 절 말씀 보세요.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그 내용이 뭐였겠어요? 이방 여인들을 데려다가 아내 삼고 그래서 결혼한 그 모든 것들, 이미 가정을 갖추어졌다, 가정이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어 이제 뭐 한다? 야, 보니까 십 절에 제사장 에스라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들을 뭐하라? 끊어버리라. 그랬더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라. 근데 당장 행할 수는 없, 없죠. 이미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때요? 몇 명이나 이런 일이 있는가를 조사를 먼저 시작한 겁니다. 그 조사했는데 조사를 음, 얼마 걸려요? 십육 절 하반절 보니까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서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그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을 조사하기를 마쳤다. 그러니까 두 달이 걸린 거죠. 어, 열째 달, 열한째 달, 열두째 달, 음, 마치니까 첫째 달 초하루니까 어, 세 달이 걸린 거죠. 세 달 걸. 시월, 십일월, 십이월 세 달이 걸려서 다 조사가 끝난 겁니다. 삼 개월에 걸쳐서. 그러면 어때요? 야, 이 사람들이 이제 다 어, 내어 보내는 그런 정말 뼈아픈 일들이 나타나게 되죠. 여러분, 죄라는 것이 그런 거거든요. 죄라는 것은 완전하게 뿌리를 내리기 전까지 그것은 암과 어, 똑같은 거죠. 여러분, 암이라는 것은 내 몸에 내 조직이 변화되어져서 내 몸을 오히려 괴롭히는 그런 조직세포가 암 아니겠어요? 어, 악성 종양이라고 그러죠. 악성 종양과 같은 자가 있느니 후메내오와 빌레도와 같은 자, 뭐 이런 식으로 어, 사도 바울도 얘기를 하죠. 음. 근데 어때요? 이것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몸을 째기도 해야 되고 고통이 수반되죠. 어, 근데 고통이 싫다고 그래가지고 어, 함께 산다. 결국 자기 자신이 자면하는 그런 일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이미 이방인들과 결혼을 해서 가정도 꾸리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정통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그 아픔을 감수해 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 내면 속에 세상 문화와 적당하게 타협하고 세상 문화 속에 젖어 있으면서 마치 양다리 걸치듯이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그런 모습으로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모습은 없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에 너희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건 뭐겠어요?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서 그들을 복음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세상을 변화시키는커녕 오히려 거꾸로 세상에 물들어서 세상 문화가 교회로 돌아오고 들어오고 어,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어, 있지 않습니까? 동성애 문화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결혼하지, 결혼하지 않는 어, 그런 문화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이렇게 살아가는, 그러나 사단은 교묘하게 이방 문화들을 끌어들여서 이슬람 같은 경우를 보세요. 여러분, 그들은 자연적으로 자식을 보통 여섯 명, 일곱 명씩, 일곱 명씩 낳아요. 그러니까 이 이슬람은 이슬람 종교를 믿는 사람들을 무슬림이라고 그래요. 이 무슬림인들은, 무슬림들은 자연적으로 결혼하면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씩 나. 우리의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육십 년대, 오십 년대 우리 부모님들이 세대처럼 지금 그들은 그렇게 생산을 해요. 그러니까 사단은 그런 모습으로 자기 영향력을 키워나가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우리나라만 생각해 봅시다. 대한민국은 어때요? 세계 최하위의 출산국이 되었잖아요. 결혼을 열 명 했으면 열 명이 한 명씩만 나와도 출산율이 일 점 영인데 일 점 영도 안 돼. 영 점 구, 영 점 칠 뭐 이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자연 발생적으로 인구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인구가 늘어나기 위해서는, 아니 현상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일 점 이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왜? 죽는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그게 되지 않고, 그러나 무슬림들은 어때요? 여섯, 일곱 명씩 나니까 가만히 내버려둬도, 내버려둬도 무슬림 인구의 비율이 이 퍼센트만 넘어가면 그들이 주도적으로 그 나라의 역사를 바꿔갑니다. 지금 유럽의 나라들이 영국, 프랑스, 독일 이런 나라들은 이미 무슬림화가 다 되었어요. 이 퍼센트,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프랑스 같은 경우는 무슬림이 십 퍼센트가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요? 그들의 법, 샤리아라고 그러잖아요. 세상 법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법을 적용해서 살아가게 돼요. 샤리아법. 무슬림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자를 여자로 인정하지 않잖아요. 여자를 사람 취급을 안 해요. 물건 취급을 해요. 물건 취급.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대구에 무슬림 사원을 지어준다는 등 굉장히 무슬림 친화적이죠. 이슬람 친화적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아무 소리를 안 쳐. 근데 교회가 뭔가를 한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 반기를 들고 데모를 하고 이런 일이 발생하잖아요. 왜 그래요? 그 배후에는 사단의 역사심이, 역사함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정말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그런 사명이 없다면 우리나라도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우리나라도 지금 이태원에 가보세요. 무슬림들이 그야말로 그 상권을 장악하고 있고 이런 일들이 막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나나 우리 자녀들에게 바른 신앙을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는다면 오늘 이 귀국한 지 칠십, 팔십 년 만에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그 시대 그 모습으로 돌아갔던 것처럼 우리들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이 먼저 늘 말씀에 깨어서 좌로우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내 자신이 먼저 무장하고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도 이 신앙이 잘 전수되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자녀 세대의 신앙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 교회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제도 말씀 묵상하면서 마음이 아프더라고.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의 신앙의 상태가 지금 쭉 돌아보세요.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마음이 아픈 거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그렇지만 아직도 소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직 주